안녕하십니까. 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 이용관 부산국제영화제 이사장이 허문영 집행위원장 사퇴 등 일련의 사태에 책임지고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사태를 촉발한 조종국 운영위원장 체제는 절차를 거친 만큼 번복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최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허문영 부산국제영화제 집행위원장이 사의를 표명한 지 나흘 만에 이용관 이사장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일련의 사태에 책임지고 물러나겠다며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전적으로 제 책임이기 때문에 저는 사의를 표명한다라는 얘기고, 가능하면 빨리 이 사태를 정리하고 물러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조종국 운영위원장 위촉으로 촉발된 영화제 사유화 논란에 대해서는 그런 의도가 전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공동위원장 체제는 사전에 허문영 집행위원장도 동의했다며 왜 사의를 표명하고 잠적했는지 이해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조종국 운영위원장 체제는 이사회 절차를 거친 만큼 개인 의지로 번복할 수 없으며 오는 31일 허 집행위원장을 만나 설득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영화제 직원들이 기자회견장에서 부당 인사 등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는 등 이사장에 대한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동서대학교 조교 2명 정규직 전환, 그다음에 석사 사무국장 2명, 위원장 반대하셨습니다. 그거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답변을 하시겠어요?
영화제작자협회는 조종국 위원장 위촉 철회 성명을 발표했으며 부산 지역 영화과 교수들도 비대위를 꾸려 곧 성명을 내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최재훈입니다.
부산교대와 부산대 대학 간 통합이 사실상 결정됐습니다. 부산교대가 오늘 교수와 교직원 등으로 꾸린 대학 평의원회를 열고 참석자 만장일치로 통합을 의결했는데요. 하지만 학부생 대표들은 회의에 참석하지 않고 통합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김옥천 기자입니다.
부산교대와 부산대 간 통합의제가 부산교대 학내심의기구인 평의원회를 통과했습니다. 평의원회는 교수와 보직자, 교직원, 조교, 대학원생, 학부생 대표 등 학내 대표 13명으로 꾸렸는데 학부생 대표 2명이 빠진 채 투표에 참석자 11명이 모두 통합에 찬성했습니다. 하지만 통합 형식은 제주교대와 제주대 통합처럼 대학 간 통합으로 부산교대와 부산대 사범대가 통합하는 방식은 아니라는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또 초등교육의 특수성을 인정해 사범대 등 타 단과대 학생의 교대학과 복수 전공을 허가하지 않는다는 조건도 내세웠습니다. 부산대도 이미 이 조건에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학부생들은 통합이 초등교육의 특수성을 무시하고 비민주적으로 진행됐다며 반발했습니다.
두 대학은 통합이 사실상 의결돼 글로컬 대학 선정에서 유리해졌습니다. 글로컬 대학에는 5년간 역대 최대 규모인 1,000억 원을 지원하고 통합을 전제로 할 경우 지원 규모는 더 늘어납니다. 부산교대는 오는 17일 최고 의결기구인 교수회의에서 최종 의결에 부산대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옥천입니다.
수영구가 부산 자치단체 중에 처음으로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의 본인 부담금을 전액 지원하기로 했는데요. 그런데 보건복지부가 제동을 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영구는 결국 허가 없이 사업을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강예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8월 둘째를 출산하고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를 3주 동안 이용한 이소영 씨. 전문 관리사가 집으로 와 산모의 건강관리를 돕고 양육 지원까지 해줘 육아 부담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부산시 조사 결과 서비스 이용자의 80% 이상이 사업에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그런 만큼 본인 부담금 지원을 늘려달라는 요구도 많은 상황.
저의 건강이나 식사도 잘 지원해 주셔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당연히 기간을 더 늘리고 싶었지만 추가적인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이에 수영구는 전체 금액의 30%인 본인 부담금을 모두 지원하기로 했지만 다른 사업과의 형평성을 이유로 보건복지부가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협의 끝에 결국 복지부 허가 없이 사업을 강행하기로 한 수영구. 이럴 경우 정부 교부금이 깎이거나 공모사업에서 배제될 수도 있습니다.
출산율 향상을 위한 특단의 대책이 절실할 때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한쪽에서는 출산 장려를 주장하고 한쪽에서는 반대를 하니 토론회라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번 결정이 저출생 문제 해결이라는 정부 기조와 거꾸로 가는 것이 아니냐는 KBS의 질의에 입장을 밝힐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
오늘 수영구의 한 오피스텔 공사장에서 작업 중이던 50대 노동자가 위에서 떨어진 구조물에 맞아 숨졌습니다. 노동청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에 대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
오피스텔을 짓는 부산 광안동의 한 공사장. 오늘 오전 8시 35분쯤 약 15층 높이에서 떨어진 구조물에 맞아 1층에서 작업 중이던 50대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사고 당시 이곳 공사장에서는 이 공사용 승강기를 철거하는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바로 옆은 평소에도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도로입니다.
리프트 이걸 철거해갖고 이제 없애야 하는 공정인데, 리프트 작업을 이제 철거 작업은 그걸 해체해야지만 바로 외벽 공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고,
부산지방고용노동청은 이 공사장의 부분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고 공사 금액 50억 원 이상인 이 사업장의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타워 크레인을 해체하면서 이제 안전조치를 제대로 이렇게 했는지 설치했는지 그런 부분을 중심적으로 저희들이 조사를 할 겁니다.
경찰도 공사 책임자와 작업자들을 불러 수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
영도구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10살 초등학생이 사고로 숨진 뒤 통학로 안전대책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부산시 교육청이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게 학교 담장을 옮겨 좁은 통학로를 넓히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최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사하구의 한 초등학교 통학로입니다. 교문을 빠져나와 큰 길로 향하는 인도가 횡단보도 앞에서 끊어져 있습니다. 등하교하는 어린이들이 인도를 벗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튀어나온 학교 담장 모서리와 나무 때문에 차량 운전자의 시야가 가려져 보행자가 갑자기 나타날 경우 사고 위험도 컸습니다.
이제 서로 보이지 않다 보니까 특히 아이들이 등하굣길에 부딪힘 사고도 많았고 혹시 자전거나 뭐 킥보드 같은 그런 것들도.
부산시 교육청은 학교 담장 양쪽을 4m가량 들여세운 뒤 빈 곳을 인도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시와 경찰청과 이렇게 해서 이 절차적으로 가게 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 안전을 위해서는 또 이렇게 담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스스로가 담벼락을 헐어야 되겠다.
통학로를 넓히는 만큼 운동장 등 학교터가 좁아지지만 학교 측도 통학로 안전을 위해 담장 옮기기에 동참했습니다.
학생들 쉼터는 그대로 보존을 하고 학교 부지를 최소화해서 아이들 통학로를 확보하도록 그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이 학교를 시작으로 지역 초등학교 56곳의 담장을 옮기는 등 통학로 안전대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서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문제, 바로 마약입니다. 일부 계층에서만 퍼지던 마약이 이제 10대 청소년에게까지 손을 뻗고 있는데요. 일상 속으로 파고드는 마약, 부산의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호텔, 필로폰 투약을 하려던 남성이 경찰에 붙잡힙니다. 이 남성에게 필로폰을 판 국내 제조책은 모바일 앱 등을 이용해 던지기 수법으로 부산과 서울 등에 필로폰 150g을 유통했습니다. 지난달에는 부산지검이 마약 사범을 대거 구속 기소했는데 이 가운데는 사회복무요원과 코레일 직원도 있었습니다. 우리 사회 전반에 퍼진 마약의 심각성은 수치로도 확인됩니다. 검찰이 올해 1, 2월 부산에서 검거한 마약 사범은 161명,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9%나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한 해 동안 적발한 마약 사범도 1,159명으로 1년 전보다 31% 이상 늘었습니다.
서울 강남과 학원가를 공포에 떨게 한 이른바 마약 음료 사건. 여기에다 마약 젤리나 껌 등 신종 마약까지 쏟아져 1, 20대 마약 사범마저 늘고 있습니다. 2021년 356명이던 1, 20대 마약 사범은 지난해 428명으로 20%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검찰을 중심으로 마약범죄 대응 실무협의체를 구성해 마약 공급 차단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 폐해만으로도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는 마약 문제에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것이 바로 공동체 유지의 필수적인 전제 조건이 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마약을 찾는 수요 자체를 줄일 수 있는 대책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마약 공급 수법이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는 만큼 재범률을 낮춰 수요를 차단하면 공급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산발적으로 계속 지금 국민들이나 학생들 사이에 파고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수요 감축을 위해서는 교육이 꼭 필요하다. 그리고 그에 대한 홍보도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는 쉬쉬쉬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시기가 이미 와버렸습니다.
마약과의 전쟁까지 선포했지만 마약 중독을 예방하고 치료와 재활을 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부산교통공사가 어제 고장이 난 전동차를 신평 차량기지로 옮겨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전동차는 1985년에 도입한 차량으로 어제 저녁 차량 아래쪽에 문제가 생겨 멈춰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고로 어제 저녁 8시부터 부산도시철도 1호선 중앙역에서 다대포 해수욕장역 양방향 구간에서 전동차 운행이 중단돼 승객 수송을 위해 버스 17대를 투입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사고 원인을 조사해 철도 차량의 정비, 선로 유지 보수 실태 등 안전관리에 문제가 발견되면 특별 점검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회 부산시 교육청의 예산 임의집행 의혹에 대해 조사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의회는 의장단과 상임위원장 전원이 참석한 회의를 열어 이같이 정하고 이 안건에 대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할지 아니면 상임위원회가 맡아 조사할지 등을 조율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7일에 개회하는 제314회 정례회 본회의에서 조사 방식과 구성 등을 결정합니다. 부산시의회 교육위원회는 부산시 교육청이 국제공인 인재양성교육, 즉 IB 사업 예산 1억 4천만 원을 본회의 의결 전에 원래 계획과 다르게 집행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부산 경남 행정통합의 실현 가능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오늘 부산시청에서 열린 행정통합 2차 토론회에서 박충훈 부산연구원 연구위원은 수행사무와 계층구조, 재정체계 등 핵심 내용이 제시되지 않은 상태에서 행정통합이 논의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박재욱 신라대 행정학과 교수는 조급한 통합 논의는 부작용만 가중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지적했고, 송효진 성결대 행정학과 교수도 행정통합의 타당성과 실현 가능성 검증이 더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열사병과 열탈진 등 여름철 온열질환 피해를 줄이기 위해 닷새간 시범 운영을 거쳐 오는 20일부터 9월 30일까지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온열질환을 감시할 의료기관에는 모두 35곳이 참여했습니다. 부산 지역의 무역수지가 7달 만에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부산 본부세관은 지난달 부산 지역의 수출은 지난해 4월보다 16% 줄어든 13억 600만 달러, 수입은 13% 줄어든 12억 7,600만 달러를 기록해 무역수지는 7달 만에 3천만 달러 흑자로 돌아섰다고 밝혔습니다. 품목별 수출 증가를 보면 선박이 286%, 기계류와 정밀기기가 23% 늘었으며 승용자동차는 60%, 화공품은 24.6% 줄었습니다. 수입은 소비재와 자본재, 원재자 모두 줄었습니다. 9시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